해설갑니다. 오늘 어제에 이어서 시장이 좀 추가 상승을 하는 모습이고요. 제가 영상을 못 올려드릴 때는요, 커뮤니티로 시황을 적어드려요. 어제도 이제 커뮤니티로 보는 시황의 관점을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모처럼 이제 낙폭과대 종목들이 좀 세게 반등이 나와줬던 하루였고요. 오늘 이제 대주주에 관련된 내용이 나왔죠. 오늘 이제 현행 십억 원 유지를 한다고 이런 내용들이 거의 이제 확정이 된 거죠. 나오면서 시장을 좀 견인을 했습니다. 이게 나와줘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불확실성이 하나가 제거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제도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기관에서 코스닥을 많이 매도를 하는 게 아직 대주주 삼억에 대한 물량이 제대로 나오지 않았거든요. 큰 손들이. 그것 때문에 지금 미리 매도를 한 거죠. 이제 무서워서 매도를 해서 그 물량이 나오면은 좀 밑에서 이제 살려는 계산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내용이 십억 현행 유지로 오늘 나오면서 기관들이 코스닥에서 들어오죠. 코스피에서도 좀 매수를 하는 모습이고, 뒤늦게 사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시장에 개별적인 악재 요인 하나가 해소가 됐습니다. 긍정적이죠. 그러면서 시장이 다른 뭐 아시아 시장보다 좀 더 강하게 움직일 수 있었던 요인이었고요. 오늘 시장 상황에 대해서 좀 차분히 좀 말씀을 드릴게요. 앞으로 이제 낙폭과대에 대한 전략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현재 지금 미국 대선이 진행 중이죠. 투표가 좀 진행 중이고요. 내일 우리나라 이제 장 열리기 전에 출구조사가 발표가 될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시장에 뭐 영향을 어느 정도 이제 받을 수 있겠죠. 뭐 엎치락 뒤치락 하고 그러는 게 제일 안 좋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히려 그냥 트럼프가 그대로 되면은 현행 정책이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시장, 시장이 안정감을 찾는 거고요. 이제 바이든 후보가 당선이 되면 뭐 신재생이나 이제 정책이 바뀌면서 금융권은 그쪽으로 다시 돈이 몰려가겠죠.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주도주 군들에 대해서 투자가 바뀔 수도 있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문제가 되는 거는 이제 바이든 후보가 당선이 됐을 때 압도적으로 승리를 한 게 아니면 그게 좀 끌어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 전략이 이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대비를 좀 해놓고 계속적으로 낙폭과대를 노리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직 대선 결과가 나오지 않았죠. 이제 내일 봐야겠죠. 내일 보면은 또 이제 내일 영상에서 시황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 그렇게 지금은 계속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미리 말씀을 드리면요, 대선 불확실성으로요 시장이 이렇게 막 흔들려요. 그러면은 저는 여기는 이제 다시 한번 분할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선이 뭐 생각보다 길어지면은 뭐 시장이 추가적으로 흔들릴 수도 있겠지만 이게 마무리가 되면은 부양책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시장은 다시 한번 상승 쪽으로 방향을 잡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다만 뭐 대선 불복이라든지 이렇게 좀 끌어져 가면은 당연히 부양책에 대한 합의도 나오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시장이 이제 흔들리는 거죠. 부양책이 이제 나올 걸 기대를 하고 뭐 상승도 하고 이렇게 했지만 대선 결과가 쭉 계속 늘어지면 부양책은 점점 늦어지니까요. 그런 상황에서 시장이 흔들리고 조정이 나오면 분할 매수의 관점, 그 후에 뭐 십이월 산타랠리도 저는 기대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십이월 연초에는 시장이 다시 한번 강세 구간으로 또 갈 수 있다고 이제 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이제 내일 시장이랑 틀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수급이 외국인 기관이 코스피가 현물에서 양쪽 매수, 양매수가 들어왔고요. 코스닥도 양매수가 들어왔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선물이 장중에 뭐 육천억 넘게도 이제 매수가 들어왔었는데 장 후반 갈수록 그 포지션을 계속 정리를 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외국인이 이제 콜옵션 산 거는 긍정적인데, 일단 옵션 포지션을요 잠깐만 설명을 드릴게요. 되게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오늘은 옵션 포지션을 잠깐 설명을 드리면, 콜옵션이 상승 쪽으로 베팅을 하는 것이고요, 풋옵션이 하락 쪽으로 베팅을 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제가 지난주 시황에서 낙폭과대 쪽으로 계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공격을 하시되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현금은 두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이 왜 그랬냐면요, 여기에서 가장 큰 금액을 찾으면요, 여기에 외국인이 풋옵션을 이렇게 사놨어요. 멀리 있죠. 이게 삼백육십억입니다. 그리고요, 또 큰 금액을 찾아보면요, 여기에 콜옵션 매도가 있어요. 이백사십억이죠. 이렇게 큰 금액이 있는 게 되게 오랜만이거든요. 되게 오랜만입니다. 여기 변동성을 아직 염두에 두는 거예요, 여기서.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매도가 크게 있기 때문에 뭐 한 이 정도 시장이 갈 수 있습니다. 이 정도만 가도 무난하게 끝나는 건데 시장이 계속 올라갈 수는 없죠. 이천사백이십일 포인트에 지금 여기에 큰 금액이 매도가 돼 있기 때문에 이 위로 좀 안 올려주려고 이제 하겠죠. 혹시 모를 변수가 생기고 불안불안해지면요, 여기를 먹으려고 할 거예요. 삼백육십억을. 그래서 요런 가능성을 보고서 이제 말씀을 드린 부분입니다. 제가 이제 파생 포지션도 같이 봐드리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거 없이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게 아직 살아있어요.
그런데 이 부분이 우리나라 이제 국내적으로는 대주주 삼억 양도세가 유예가 됐기 때문에 제거가 됐고요. 이제 대선이 잘 마무리가 되면 여기는 이제 가능성이 사라지는 겁니다. 하지만 내일 봐야겠죠. 이제 대선이 늘어지고 흔들리고 막 소송전까지 정말 가고 대법원까지 가게 되면 부양책이 늘어지면서 살아나는 거거든요. 요렇게만 생각을 하시면서 시장에 접근을 하시면 무방하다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그런 변동성이 생기면서 이렇게 시장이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오는 구간에는 역시 분할 매수가 가능하다, 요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채널은 그냥 차트 보고 이렇게 하는 채널이 아니죠. 전체적인 이제 수급과 상황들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 가능성이 아직 삭제가 되지 않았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옵션 포지션과 합쳐서 말씀을 드렸고요. 근거 없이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아니라는 점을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 부분도, 이 부분도, 이 부분도 다 이렇게 지수 전망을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이유고요. 이게 대선이 잘 마무리가 되면 그 삭제가 되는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어떻게 나오는지 보고 내일 또 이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생각하실 거는 시장은 상승적으로 보고 있고 그런 대선 불복에 대한 이런 내용과 갑자기 튀어나왔을 경우에 시장이 흔들릴 수 있지만 그럼 그 자리에서는 다시 한번 분할 매수의 기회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시황을 정리하도록 하고요. 종목들 말씀을 드릴게요. 뭐 오늘도 파이브지가 강했죠. 파이브지는 내년에 본격적으로 투자가 진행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발주가 올해 이제 십일월에 중소형급 주파수 경매가 끝나고 미국 대통령이 바뀌면요. 오늘 나온 내용도 누가 두 후보 중 누가 됐던 파이브지는 투자가 계속 진행이 된다, 이런 내용이 좀 나왔는데 이 성장은 끝나지 않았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낙폭이 굉장히 강했죠. 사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하락이 나와서 이제 서진시스템, 오이솔루션 두 종목을 낙폭과대로 분할 매수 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이제 두 종목이 제일 강했어요. 두 종목이 제일 강했고 이런 패턴을 앞으로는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 고점을 찍고요. N자형으로 빠졌죠. N자형으로 하락이 마무리가 되고 여기서 쌍바닥이 나왔죠. 쌍바닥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오늘 이-, 돌파를 했어요. 시세를 이제 만드는 거죠. 시작을 한 겁니다. 이제는 낙폭과대가 아니죠. 제가 이 구간에서 분할 매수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지금 여기서 매수가 됐다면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신 분들도 있고 더 싸게 잡으신 분들은 더 크게 뭐 수익이 나신 분들도 있을 텐데, 이번 낙폭과대는 워낙 싸게 잡았기 때문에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시면은 반 정도는 좀 챙겨주시고 나머지는 좀 끌고 가보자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파이브지 쪽은 성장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보고 있고요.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생기면은 뭐 반 정도는 챙겨주시면서 다시 한번 그 변동성에 좀 대비도 좀 하고, 그 마무리가 되면 다른 쪽으로 또 낙폭과대 쪽, 아직도 낙폭과대가 많이 있습니다. 넷마블 같은 경우는 아직 큰 상승이 나오지 않았죠. 그래서 그쪽으로도 좀 봐도 된다 이런 관점을 드리고요. 파이브지 쪽에 오늘 좀 급등이 나와서 참 감사한데요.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생기시면 반 정도는 챙겨주시고, 워낙 싸게 잡았기 때문에 좀 수익을 좀 끌고 가보자 라는 관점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오이솔루션도 마찬가지입니다. 요런 패턴 N자형으로 빠지고 쌍바닥, 여기서 이제 시작되는 거죠. 요렇게 보시면은 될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서진시스템 오이솔루션은 중간중간 계속적으로 좀 봐드리도록 할게요. 본격적인 파이브지는 내년이 발주가 많이 나올 거라고 좀 보는 입장이고요. 그래서 이제 성장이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주전자재료도 낙폭과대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 이차 전지에서 대주전자재료가 가장 세죠. 이제 이 종목도 낙폭과대는 아닙니다. 상승이 많이 나와줬고요. 이차 전지에 대해서 여태까지 잘 보지 않았거든요. 근데 오늘로써 좀 얘네들이 흐름이 변하는 게 많이 나왔어요. 대주전자재료도 뭐 전략은 뭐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시면 역시 반절 챙겨주시면서 보자는 입장이고요. 업종을 보실 때 대표주들의 종목 시세를 보셔야 됩니다. 삼성에스디아이가 먼저 올랐죠. 이유는 이제 LG화학이 주총에서 이제 물적 분할이 확정이 됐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수혜를 많이 입었어요. 삼성에스디아이가. 그래서 이제 대형 배터리 쪽으로 투자를 하려면 그 다음에 남은 게 이제 삼성에스디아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삼성SDI 쪽으로 수급이 몰려서 좋은 흐름이 지금 나올 수 있었던 거죠. 그렇게 상황을 보시면 되고요. 추세를 넘어갔습니다. 그러면서 LG화학도 같이 보셔야 되는데 LG화학도 오늘 추세를 넘어갔어요. 대표주들이 이렇게 강하게 추세를 넘어가면서 돌리려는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은 당연히 얘네들도 이제 강한 거죠. 밑에 종목들도. 그래서 이제는 이차전지도 관심을 갖고 볼 수 있는 시점이 이제 온 거죠. 대표주들이 추세를 넘어가고 움직이기 시작을 했으니까요. 다만 이 추세를 계속 지지를 해주면서 움직여야죠. 여기를 이탈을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럼 흐름이 깨지는 겁니다. 그렇게 대표주들로 이게 시세를 보실 수 있고요. 이 대표주들을 보면서도 지수의 흐름을 볼 수 있거든요. 이때 말씀을 드렸던 게 지수가 전고점에 와 있는데 주도주들이 계속 꺾이고 있었잖아요. 그러면서 대표주들로 이제 설명을 드렸었죠. 그러니까 이렇게 흐름이 나온 거거든요. 지금은 대표주들이 흐름이 좋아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가 그랬고요. 최근에 말씀을 드렸던 게 바이오 말씀을 드렸죠. 얘네들 흐름을 보면은 추세를 다 넘어갔다고 말씀을 드렸죠. 삼성바이오, 뭐 SK케미칼, 녹십자 이렇게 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얘네들은 긍정적으로 본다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시세가 세게 나왔죠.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코로나가 끝나지 않았고 치료제도 좀 임박을 하고 씨엠오 쪽 위탁 생산에 대한 기대감도 있고 이슈가 많이 있으니까 이쪽이 계속적으로 좀 강세가 나오는 거고요. 종목들 흐름이 다 추세를 넘어가고 있죠. 얘네들도 셀트리온. 그래서 이제 대표주들이 이렇게 추세를 넘어가니까 긍정적인 관점으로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오늘 거래량도 좀 늘었네요. 수급이 양매수가 들어왔죠. 셀트리온도 긍정적으로 아직 추가적인 시세가 더 남아있지 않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경기주의 관점은 지속적으로 같은 전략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넷마블을 한번 보면요. 아직 오른 게 없죠. 아직 시작을 안 했습니다. 계속적으로 낙폭과대 관점으로 좀 유효하, 유효하다 생각을 하고요. 낙폭과대 종목이 나왔다고 동반적으로 지금 파이브지가 오늘 올라간 것처럼 다 급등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은요, 지수가 폭등해요. 그렇기 때문에 동반적으로 막 상승을 하는 게 아니고, 얘네 이쪽이 막 올라가면은 얘네가 좀 쉬는 구간이 나오면은 이쪽이 더 올라가고, 이렇게 가면서 이제 지수가 상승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넷마블은 아직도 낙폭과대의 관점이 유효하고요. 이제 내일부터는 낙폭과대 쪽에서 아직도 시세를 못 오른 성장하는 종목들을 좀 찾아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직도 낙폭과대를 봐야 된다는 입장입니다. 지금 오늘 급등한 애들은 이제 낙폭과대에서 벗어나는 거고요. 아직 시세를 못 받은 쪽 여전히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된다. 이렇게 종목들의 접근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대형 바이오주들이 이렇게 올라가면은요, 중소형도 이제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시세를 이제 한 번씩 더 줄 수 있죠. 그래서 중소형 제약바이오도 시세가 어느 정도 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관점이고요. 아직 못 오른 쪽은 계속 보셔야 되고요. 내일 대선 때문에 뭐 시장이 흔들릴 수도 있고, 아니면 압도적으로 후보가 당선이 돼서 시장이 또 긍정적으로 움직일 수도 있고요.
가장 좋은 건 두 후보 중 누가 돼서 한 후보가 거기에 승복을 하고 대선 승리 선언을 해서 그 악재까지 삭제가 되면 시장에 대한 변수와 악재들은 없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좋은 흐름으로 갈 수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시장은 항상 변수가 앞에 있으면은요, 거기에 조금 어느 정도의 대응은 하고 가는 게 맞습니다. 이 구간에서 주식을 백 퍼센트로 가지고 갔다면 최근 구간에서 손실이 한 삼, 사십 퍼센트 또 계좌가 날 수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낙폭과대로 매수를 할 때 자금이 없어서 그대로 그냥 지켜만 보는 겁니다. 그렇겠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냥 어떤 이슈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 어느 정도 조금에 대한 의심과 대응만 조금 돼 있다면 충분히 시장에 따라서 갈 수 있으니까요. 계속 진심 담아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내용이고요. 이번에 낙폭과대로 매수를 잘 하신 분들은 수익 진심으로 이제 축하드리고요. 어느 정도 뭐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생기시면은 좀 챙겨주시면서 내-, 나머지로 대응을 하면서 악재가 삭제되는지 한번 보고 앞으로 시장 조정 시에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보고 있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날씨가 이제 영하까지 떨어진다고 하는데요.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